네, 어, 역주행 이후에 저희가 삼 개월 만에 컴백이고 사실 이렇게 빠르게 준비하고 나오게 된 건 처음이라서 네, 불안하기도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해주시고 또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저희도 즐기면서 활동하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데뷔 이후로 제가 이렇게 행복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앨범을 준비한 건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예전이랑 좀 많이 느낌이 다르죠? 그렇죠?
네.
오늘 기자님들 여기 빈자리 하나 없이 꽉 채워주셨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저희도 곡 제목을 처음 듣고 굉장히 당황했었어요. 특히 저는 진짜 당황했었는데, 음, 사실 용감한 형제 대표님께서 이 치맛바람이라는 단어가 사전적 의미가 아니라 자유로운 행동들이 어, 새바람처럼 불어오고 있다는 메시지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치마 플러스 바람, 브레이브걸스의 새로운 바람이 어, 불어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으셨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사실 저희가 진짜 어, 오랜 공백 기간 동안 어, 있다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 사실 이렇게 정말 저희 후배뿐만 아니라 또 힘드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어, 저희가 그분들에게 조금 희망이 될 수 있었으면 네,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번 앨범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저희 노래 들으시면서 좋은 생각만 하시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저희도 후배님들, 선배님들 응원하겠습니다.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 저희가 어, 단독으로 리얼 예능을, 리얼리티, 네, 예능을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팬분들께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계획이에요.
어, 예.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름 하면 브레이브걸스가 네, 생각날 수 있게 하고 싶습니다. 저희 앨범명도 서머 퀸이잖아요. 저희가 항상 네, 역주행 때도 인터뷰에서 summer queen, summer queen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저희 입으로 앨범의 <laughs> 이름에 네, 서머 퀸을 네,
듣고 보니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
넣고 나왔는데 네, 이번 계기를 통해서 네, 여름에 딱 생각나는 그룹으로 자기매김, 자리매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모든 곡을 이제 가이드를 제가 봤는데 항상 용감한 형제 대표님께서 그 포인트 부분이나 네, 사비 부분이라고 하죠.
네.
직접 부르셔서 녹음을 하셔서 보내세요.
오.
솔직히 제가 당황스러울 때도 좀 있어요. 가이드 보컬을 듣고.
그럼. <laughs>
<laughs> 왜냐면 제가 불러서 그거를 이제 노래를 살려야 되니까 그래서 대표님이 이제 노래를 볼, 불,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이제 포인트 부분을 설명을 해주시는데 어, 정말 저희한테 애정이 가는 곡을 제일 먼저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본인이 이제 들으셨을 때 가장 애정이 가고 가장 마음에 드는 곡을 저희한테 항상 먼저 주시는 것 같은데 이번 앨범 녹음 때도 항상 제일 먼저 오셔가지고 체크 다 하시고 그리고 이번에는 좀 달랐던 게 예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줘 라고 말씀하셨는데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어, 너가 이번 곡에서 살리고 싶은 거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좀 저희한테 자유롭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번 앨범 좀 저희 멤버들의 색깔이 더 많이 묻어난 앨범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요. 영 씨는?
사 년 후에 우리 멤버들 지금처럼 사이좋게, 네, 변함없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네, 어떤 힘든 일이 오더라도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요.
변하지 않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게 가장 힘든 건데, 네.
그렇죠. 아무래도 위문 공연을 많이 와서 그런지 의리들이 <laughs>
네, 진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진짜 정체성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laughs> 앨범도 여러 개를 좀 냈었고 활동을 좀 했는데 진짜 정체성이 없었거든요. 이것저것 컨셉도 많이 해보고. 근데 정말 말씀해주신 대로 이번 앨범을 계기로 네, 저희가 음, 여름하면 생각나는 네, 그룹이 되고 싶고 또 대중분들이 저희한테 이렇게 어, 관심을 주신 만큼 대중분들의 의견을 항상 귀 기울여서 듣고 네, 보여, 그런 모습을 원하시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룹이 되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약간 노력하겠습니다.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 그럼요.
친근한 그룹.
와.
네. 뭔가 항상 옆에 있을 것 같고, 뭐 옆집에 있을 것 같고, 밑집에 있을 것 같고.
편한 누나나 뭐 언니 이런 그림도 괜찮고요.
<laughs> 네. 네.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되고 싶습니다.
진짜로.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처음 데뷔곡을 저희 이제 새 멤버로 들어와서 처음 데뷔했을 때 예쁜 옷 입고 싶고 예쁜 메이크업으로 데뷔하고 싶은데 그때 쫄쫄이 레깅스 입고 이제 데뷔를 했거든요.
그쵸. 아,
저희끼리는 굉장히 조금 쑥스럽고 그랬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또 되게 획기적인 컨셉이었던 것 같고 지금은 진짜 정말 서운한 거 없고 너무너무 하루하루 감사합니다.
음.
어, 오늘 이렇게 저희 쇼케이스에 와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역주행 이후 수많은 인터뷰를 했었어요. 기자님들께서 앞으로 어떤 그룹이 되고 싶냐는 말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 음, 저희가 항상 서머퀸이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그 덕분에 이렇게 여름 앨범을 들고 컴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